안녕하세요. 뉴스속보입니다. 그동안 자주 흘러내리는 가면으로 동쓰형이 많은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에 많은 동족님들의 요구에 따라 동쓰형은 가면을 벗기로 했습니다. 이번 계기로 더욱더 구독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동기자였습니다.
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아빠는 동쓰형입니다. 오늘 우리 아빠가 먹을 것은 소곱창과 소주입니다. 그럼 세팅 후 뵙겠습니다. 오늘 우리 아빠의 정신 회복제는 참이슬! 그리고 우리 아빠가 먼저 술은 그냥 다 붓고 시작하는 거란다. 한 잔, 쪼르르, 두 잔, 쪼르르, 세 잔, 쪼르, 네 잔, 쪼르르, 네 잔, 다섯 잔, 여섯 잔, 일곱 잔, 마지막 여덟 잔까지 탈탈탈탈탈. 그리고 정리. 자, 척척은 빈속으로 먹는 거란다. 끄, 끄, 행복의 깍깍이. 드디어 첫 시식! 찍어가지고 입속으로 뇽. 한국인은 역시 김치, 김치도 빠질 수 없지. 냠냠. 맛을 미중.
음.
갸우뚱갸우뚱. 뭔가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어? 두 번째 잔도 꿀꺽꿀꺽. 정리, 정리.
다시 곱창을 참기름에 찍어서 입속으로 쏙! 다시 한 번 더 갸우뚱. 뭔가 허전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헐! 아빠가 고추냉이를 가져왔다. 고추냉이를 올려 먹네. 고추냉이가 없어서 서떡했던 모양인가 보다. 이젠 맛을 확실히 음미하면서 먹는다. 다시 세 번째 잔도 꿀꺽꿀꺽. 김치도 또 입속으로 쏙. 냉이도 함께. 어, 냉이도 참기름에 찍어 먹네. 만족 만족. 와사비가 없어서 아까부터 고개를 갸우뚱거렸나 보다. 정리도 깨끗하게. 이상한 소스에도 찍어 먹어서. 냠. 아, 그리고 내가 아까 와사비라고 말했는데 와사비는 일본 말이다. 아무튼 내 잔도 꿀꺽꿀꺽. 벌써 고추냉이로 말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한 번 더 꿀꺽. 어, 갑자기 컵을 거꾸로 내려놨다. 어, 거기에 곱창을 올리고 와사비를 올리고 와사비를 듬뿍 얹었다. 다 얹은다. 음, 입속으로 쏙. 고추냉이는 매운 것 같은데 아빠는 잘도 먹는다. 만족 만족. 술도 또 꿀꺽 꿀꺽. 만족 만족. 와사 아니 고추냉이가 있으니 더 만족하는 것 같다. 냉이까지 뇸뇸뇸. 곱창. 어? 곱창은 갑자기 새었다. 아, 아참! 그리고 손은 깨끗이 씻었다. 와사비를 안에 쏙쏙 넣고 입속으로 냠! 김치까지 쏙 넣고 다시 한 번 더 술을 드링킹! 곱창! 다시 손으로 집어서 고추냉이를 안에 쏙쏙쏙쏙 넣은 다음 또 올려서. 아니, 지금 보니까 고추냉이를 엄청 좋아하네.
동동동. 꿀꺽. 만족. 참기름에 찍어서 먹으면 와사비 매운네. 그리고 곱창 안에 있는 알갱이들도 조금 난 먹을 때 좀 방해가 된다. 하지만 아빠는 그래도 잘 먹는다. 또 와사비네. 우리 아빠는 곱창을 와사비 없이 안 먹으면 안 되나 보다. 자, 이제 마지막 술 동동동. 꿀꺽 꿀꺽. 만족의 박수. 한 번 더 뇽, 뇽. 마지막까지 꿀꺽 꿀꺽. 자, 그럼 빠빠. 아빠, 사자가면 벗으면 시청자분들이 동족이 되어주시겠지?
당근 아이가.
아, 진짜? 그럼 여러분 동쓰형 구독 눌러주세요.